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제 일러스트레이션 이제 두 번째 수업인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뷰티 일러스트레이션이기 때문에 눈과 또 코와 입술, 그리고 전체적인 얼굴형과 그 다음에 헤어라인을 이제 수업을 하게 될 거예요. 먼저 우리가 우리 얼굴의 각 부분의 명칭에 대해서 한 번씩 볼 텐데요. 우리가 얼굴을 분석을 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잡지책에 하나의 얼굴을 이제 선택하셔서 이제 그 라인에 지금 얼굴의 분석이 나와 있듯이 분할해서 하는 방법이 처음 이제 접하는 친구들은 쉽게 이제 접근할 수도 있을 거예요. 먼저 얼굴의 균형도라고 되어 있는데요. 얼굴에서 각 부분이 차지하는 이상적인 비율을 표현해 놓은 것으로 얼굴의 균형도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얼굴의 균형 비율과 실제 모델이 가지고 있는 얼굴의 생김새라든지 또 표정의 움직임, 또 자신만이 표출해내는 독특한 분위기를 잘 표현하기 위해서는 얼굴 형태를 좀 판단을 해야 되고요. 또 얼굴의 균형 비율을 잘 파악해서 가장 아름답고 멋진 모습으로 변화시켜야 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보면은 가로 분할과 세로 분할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가로 분할은 얼굴의 정면을 가로로 분할해서 3등분 하는 게서 나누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1등분 같은 경우는 헤어라인과 눈썹까지가 우리가 1등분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눈썹과 콧망울까지가 2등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 헤어라인과 눈썹까지가 1등분, 그 다음에 2등분 같은 경우는 눈썹과 콧망울까지가 2등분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3등분은 콧망울과 턱끝까지 우리가 3등분이라고 해요. 이거를 가로 분할, 얼굴 폭에 대한 가로 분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에는 세로 분할이라고 해서 얼굴의 길이를 말해요. 그래서 얼굴 정면을 세로로 분할하면 5등분으로 나눈다. 그래서 이렇게 5등분해서 나눠져 있으세요. 그래서 1등분은 옆 헤어라인과 눈꼬리를 말합니다. 그 다음에 2등분은 눈꼬리에서 눈 앞머리를 우리가 2등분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눈 앞머리와 반대 눈 앞머리를 우리가 3등분이라고 합니다. 다음에는 4등분은 반대 눈머리와 반대 꼬리를 우리가 4등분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5등분은 반대 눈꼬리와 반대 헤어라인을 우리가 5등분이라고 한다. 그래서 우리가 가로 분할과 세로 분할을 통해 우리가 스케치를 한다고 하면 여러분들 바로 그냥 얼굴형 그리고 눈썹을 그리고 눈 그리고 코, 입 그린다고 해서 균형이 맞지 않기 때문에 등분을 나눠서 여러분들이 일러스트 작업을 하시는 게 편하게 진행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 얼굴의 균형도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다음에는 우리가 눈을 표현을 할 거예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눈은 눈썹과 여러분들이 메이크업 시간에 눈썹을 많이 그리셨을 거예요. 눈썹과 그 다음에 눈을 통해 우리가 입체감 표현도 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할 일은 아몬드 형태를 스케치하듯이 가볍게 자연스럽게 그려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윗 눈꺼풀을 아래 눈꺼풀 위에 씌운다 라고 생각해 보시면 되세요. 우리가 여기 아래 눈꺼풀의 커브에 주의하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너무 여기를 꽉 채우는 친구들이 있으세요. 그러면 너무 부자연스럽기 때문에 우리가 동공, 우리 화장을 했을 때도 홀선을 집어넣으면 동공이 쫙 잡힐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거기를 홀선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그림을 그릴 때에도 동공을 동그랗게 그려놓은 상태에서 너무 붙이지 않은 상태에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눈동자는 위 눈꺼풀에 숨겨진 부분까지 생각하며 그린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그림에 나와 있듯이 먼저 아몬드형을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동공을 동그랗게 다 채우는 게 아니라 위에 동공이 살짝 덮였다 생각하시고 이제 그려주시면 되세요. 다음에는 윗 눈꺼풀 아래 아웃라인에 각이 약간 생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약간 각을 좀 세우셔야 되는데 너무 또 아몬드형으로 동그랗게 하시면 부자연스러워 보이세요. 그래서 그걸 주의해 주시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눈썹을 그리고 그 다음에 눈을 그리는 거예요. 그래서 쌍꺼풀 라인은 윗 라인의 흐름에 따라서 그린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윗 눈꺼풀의 라인을 그릴 때는 속눈썹이 길고 숱이 많이 보이는 곳을 진하게 그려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눈에 대한 전반적인 표현을 이제 설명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눈도 이렇게 옆으로 바라보는 눈이 있고 또 윗 눈꺼풀보다 안쪽으로 들어간 이런 6-9번에 대한 그림이 있으세요. 전반적인 눈에 대한 그림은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정면을 먼저 그리신 다음에 다양한 눈동자의 옆모습, 앞모습, 또 옆으로 바라보는 눈, 그 다음에 감고 있는 눈, 전체적으로 여러분들이 표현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는 코를 표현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코 같은 경우는 남성과 여성의 차이를 비교를 해야 돼요. 그래서 선의 흐름을 관찰하고 남성은 여성에 비해 각이 지게 하거나 크기를 살펴 그리면 되고, 코의 형태는 다양하고 입체적이기 때문에 골격을 참고로 해서 살을 붙여 표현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면은 이렇게 우리가 좌우 대칭을 그린 다음에 또 선을 사용해서 빛을 많이 받는 부분은 연하게, 또 어두운 부분은 진하게 표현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골격의 명암을 참고로 그림자를 이제 넣어서 완성을 하고요.
코 밑에 선은 코 밑과 콧망울 넓이의 중간 정도 지점을 그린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늘진 부분에 선을 강하게 넣고 명암을 넣어 완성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또한 비스듬한 방향이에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기울기에 주의해서 깊게 관찰해서 하시면 되고요. 콧망울과 코끝의 흐름을 관찰하여 둥글게 그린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명암을 넣어 완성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정면에서 약간 위로, 정면에서 약간 아래로, 또 비스듬하게 약간 위로, 비스듬하게 약간 아래로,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코를 표현해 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코는 이렇게 정면과 비스듬한 방향을 이용해서 여러분들 표현하신다고 보시면 되세요. 자, 다음에는 입술이에요. 여러분들 이제 우리 이제 메이크업 시간에 뷰티 일러스트 해서 메이크업을 한 다음에 또 여러분들이 색연필이나 섀도우를 이용해서 표현을 해봤을 거예요. 입에 같은 경우는 입술 형태는 치아의 모양에 의해 좌우대칭이 되어지는데요. 그래서 4대 6의 비율로 중심선에 위치가 되어 있으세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그림에서 나와 있듯이 중심선을 잡아서 표현을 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명암을 넣을 때는 구열 쪽으로 모아지게 부채살처럼 그리고 볼륨감 있게 곡선을 사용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명암을 넣을 때도 구열 쪽으로 모아지게끔 이렇게 표현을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입술도 우리가 뭐 다양한 입술이 있잖아요. 얇은 입술, 도톰한 입술, 다양한 입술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기본 표현으로 해서 시작하시면 될 것 같으세요. 그래서 옆에서 보는 입술, 그 다음에 치아가 보이는 그래서 입술 모양, 그래서 각각의 입술을 이제 표현을 하시면 될 것 같으세요. 자, 다음에는 귀예요. 귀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이륜을 그린다, 이륜 양쪽을 그린다, 근데 정확한 형태를 그린다, 와이드와 움푹 들어간 부분은 그림자를 넣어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귀에 대한 표현이고요. 자, 목이에요. 목을 그릴 때 주의점이 있습니다. 초보자는 특히 목의 모양에 관한 다음 사항을 잘 기억해 두기 바라는데요. 처음에 우리가 자연스럽게 목의 위치를 어깨에서 벗어나면 앞으로 기울어져 보이기 때문에 기울기의 각도라든가 남성보다 여성이 현저하게 두드러진다는 거 이제 주의하시고요. 또 그림의 두 점선의 뒤로 갈수록 높아지고 목 뒤쪽과 앞쪽보다 짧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또 앞에서 보았을 때 목이 붙어있는 부분은 다양한 모양의 사다리꼴로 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으세요. 또 양쪽 선의 목의 균형 형태나 발달 정도에 따라서 경사지거나 둥그스름하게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머리카락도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이제 선 연습을 한 뒤에 표현을 해 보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헤어 스타일링 같은 수업을 하기 때문에 upstyle 모양이라든지 웨이브 모양이라든지 스트레이트형이라든지 이렇게 우리가 꼬아서 하는 이제 디자인 기법이라든지 다양한 우리가 다운 머리라든지 표현을 좀 해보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머리카락도 하나하나 연습을 해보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얼굴에 따른 눈썹과 눈과 코와 입술, 그 다음 귀, 그 다음에 헤어라인을 여러분들이 일러스트 작업을 하나하나 하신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 저번 시간에 명도 표현, 그라데이션 표현을 했는데 정말 잘한 친구들도 있는가 하면 선이 막 보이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제가 이렇게 사비 연필을 준비했어요. 자, 이렇게 연필 깎기 이용해서 뾰족하게 깎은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지우개 준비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책은 여러분들 이렇게 뷰티 일러스트레이션이라는 책을 이제 여러분들 구비하셔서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작업하시는 게 수월하게 하시기 좀 편하실 거예요. 그 외에 뭐 스케치북을 이용해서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잠깐 쉬시고 우리가 연필 테크닉 표현을 좀 연습을 좀 해볼게요.